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 함께하는 몸부림 7회차 마지막 경기로 선정된 게임 마피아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4시 반이기 때문에 예정에 어느 정도 맞추려고 한다는 점에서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하기 위해서 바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다른 분들에게 말을 하지 못했는데 저 같은 경우 마피아 이 스타크래프트 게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는데 다른 분들이 어떻게 하는 건지 좋다라고 이미 얘기를 해주는 것 같으니 가 아니라 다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군요. 와우, 세 표씩이 나눠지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모르겠어요. 지금 뭔지 모르지. 지금 봅시다. 그러니까 저도 마피아라는 일반적인 게임의 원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는 있지만은 밤이 되었습니다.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마피아 같은 경우는 해본 적이 없어서 저 같은 경우 천천히 게임에 대해서 배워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또한 모르시는 분이 엄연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죠. 마피아는 세력 게임입니다 라고 하는데요. 매일 밤 한 명을 공격할 수 있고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특수 공격으로 공격 시 모든 효과 무시, 특수 공격으로 죽이 시 직업을 알 수 있음, 특수 공격 시 스파이가 변장 능력을 사용할 수 있음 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보자. 제가 일단 누구죠? 제가 지금 2번째 플레이어로서 좀비이네요. 그 다음에 맞나? 지금 제가 뭔가 하는 것 같은데요? 개인 메모 11 직 말하세요. 모르겠네요. 이거 직업 설명, 게임 정보, 마피아 소개. 일단 제가 동맹 설정, 아하, 이걸 클릭해서 동맹을 하고 말고 이런 식으로 변경되는 것 같은데, 지금 어쩌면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영상 중에서 가장 어색한 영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빠르게 다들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따라갈 수가 없죠. 게임에 대해서 지금 알 수가 없으니. 8번 플레이어님께서 고다이 저를 지금 사칭하고 계신데요. 왜 8,000잔이 넘겠지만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어쨌거나 지금 시간이 흘렀고 시간이 단축되면서 투표가 시작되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 그대로 제가 하는 마피아 게임에서 이 사람이 이제 제거돼야 된다 라고 하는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인 것 같은데요. 저 1번 플레이어를 4번, 8번이 뭔가 플레이를 어떻게 투표를 하지? 일단 이걸 누르는 건가? 투표 해가지고 플레이어를 선택하면 되는군요. 무효 투표 없나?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 다른 말로 마냥 사냥. 너무 빠르게 지금 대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군요.
그냥 대세를 따라갈까요? 아니면은 글쎄요. 지금 시간이 23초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무효 투표가 되겠죠? 일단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는 가만히 있겠는데 다들 1번 플레이어가 지금 탈락을 시켜야 하는 사람이라고, 11번 플레이어도 어느 정도 되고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에 따라서 지금 심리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누구를 떨어뜨려 나가야 하는 거야? 스파이를 매일 밤 한 명을 조사해서 세력을 확인할 수 있다. 죽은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다 하고 있는데요. 지금 1번 과반수의 투표를 1번 플레이어를 사양시키기로 했습니다. 동맹 설정은 확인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동맹, 그 다음에 좀비의 능력은 어떻게 되는 거죠? 좀비의 능력 빨리 봅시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한 명을 지목하여 죽는다면 좀비로 만든다. 아, 좀비로 잠시만. 좀비가 지금 상대, 지금 없어져야 하는 캐릭터인가? 오, 깜짝이야. 벌써 시간이 다 지났잖아. 이런 좀비를 늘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 그쵸. 굳이 진영이 한 명, 그 두 개의 진영으로 분리되는 게 아니라 자기 진영을 지금 키우는 게 승리하는 거죠. 맞나? 쭈쭈쭈쭈쭈. 경찰 크리티컬 5번 플레이어 마피아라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이거에 이입을 할 수가 없으니 여러분은 저의 말을 무시하시고 그냥 이걸 보시면서 게임을 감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도배로 10초간 채팅 금지까지 있고, 기억상실 경비원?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마지막 최종적으로 남으면 되는 건가? 마피아. 살인사건. 마피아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마피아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피아라는 사람을 한 명 찾으면 된다 이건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살인자를 찾아낸다. 그러니까 여기 살인자가 있나? 목격자, 기자, 퇴역기자, 저격수, 살인자가 없는 것 같아. 오, 뭐야 벌써 뭐 하는 사이에. 오케이, 그러면 좀비 한 명 하도록 하죠. 모르겠어요. 6번 한 명. 6번 아까 누군가 막 의심하고 있었으니 한번 그냥 따라가기로 했는데 5번 플레이어 사형당했군요. 동맹 설정 플레이어 크기 확대, 메모지 지우기. 보자. 스파이는 조사하는 거, 직업을 알아낼 수 있고, 마피아가 되면 특수 공격. 그러니까 직업은 다 한 명씩 선택을 받는 거고, 따로 이제 자신이 마피아다 라는 식으로 분할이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이 능력 사용했고 낮이 되었고, 제가 어떻게 된 거? 아우, 너무 빨리 지나가서 저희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어요. 저쪽은 전 죽었다는 얘기죠. 습격. 제가 지금 습격을 당했군요.
마피아 11번 플레이어 이제 좀 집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감이 잡힌 것 같으니 6달하여 4 플레이어님, 11번 플레이어는 기자라고 얘기를 주장하고 있고요. 4번 플레이어님이 검시관. 근데 상대팀의 직업을 알 수 있는, 상대방의 직업을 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스파이가 가장 먼저 이 정보를 유통시킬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는데, 기자 스파이 찾을 수 있는데 6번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대화를 하게 되면 죽은 사람들끼리의 대화에 밖에 들어갈 수가 없죠. 죽었습니다. 예, 그렇죠. 사플님. 지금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거죠? 흐름을 알 수가 없으니. 4번 플레이어는 조용하고 있는데 믿어달라고 하는 것이, 6번 <laughs> 끝났군요. 6번 플레이어 지금 엄청나게 믿어달라고 하고 있는데 안 믿어가지고 바로 그냥 당신이 스파이다, 마피아다 해가지고 잡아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끝이 났군요. 너무 허무할 정도로 지금 이해가 딱 됐다 싶을 때 게임이 끝났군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피아 게임 끝이 났습니다. 좀 아는 사람들끼리 플레이를 해야, 아는 사람들끼리 플레이하니까 재밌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몰라서 즐길 수가 없었네요.
현재 제가 48분 7회차 방송을 보는데 제가 게임한 지 150시간이 터질 때까지 마피아 게임 플레이를 해야 한국 한국에도 끝나지 않은 최소한 10시간 이상.